우측 어깨 똑바로 들어줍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에요. 한번 우측 팔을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땅프로입니다. 저번 레슨 영상 그립 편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그립을 잘 잡았으면 그 다음 질문이 항상 뭐예요? 스윙을 시작하는 이제 테이크백에 대한 질문들이 가장 많아요. 테이크백을 하는데 손목을 돌리냐, 손목을 안 돌리냐, 손 먼저 출발하느냐, 채 헤드가 먼저 출발을 하느냐, 이런 질문들이 가장 많아요. 정답이란 건 없어요, 골프에. 이제 내 느낌이 가장 중요하고 어떤 느낌으로 하니까 이제 스윙이 가장 좋았다. 이거는 개개인의 신체 조건과 힘과 근육량, 뭐 셋업 포지션 이런 거에 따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이란 건 없지만 제 느낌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번 레슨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 그립을 잘 잡아주신 다음에 우리가 셋업을 들어가요. 이제 어드레스를 들어가면 제가 그립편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리딩 엣지가 닿이고 toe가 들리고 그러면 핸드 퍼스트와 손 포지션이 살짝 낮아진다. 이 포지션을 잡은 상태에서 이제 어드레스를 딱 잡아주시면 손의 포지션이 핸드 퍼스트가 확실하게 나오고 이제 우측 어깨가 기울여진 요 느낌이 들어오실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가장 많이 설명드리는 손아귀 힘은 많이 풀어주셔야 된다. 풀고 나면 이제 첫 번째 단계 테이크백, 똑딱이를 시작하시는 우리 회원님들도 마찬가지, 그리고 중상급자 되시는, 상급자 되시는 우리 회원님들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초보부터 상급자 우리 회원님들까지 동일하게 백스윙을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내 포지션 자체가 핸드 퍼스트가 나오고 그럼 헤드가 어쨌든 백스윙 출발 방향으로 먼저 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 포지션을 딱 잡아주고 왼쪽 가슴, 왼쪽 어깨, 이 근육들을 먼저 출발을 시켜야 된다. 그 대신 손의 아기 힘은 많이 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슴을 먼저 쭉 밀어주면 어깨, 손, 채, 헤드가 거의 같은 거리를 이동을 하죠. 자, 근데 우리는 핸드 퍼스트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헤드가 어차피 백스윙 쪽으로 먼저 가 있기 때문에 이 백스윙 자체는 헤드가 먼저 가고 있는 거죠. 여기서 계속 밀다 보면은 손을 굳이 이렇게 로테이션을 하지 않아도 백스윙 자체를 몸으로만 계속 밀어주셔도 헤드는 먼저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설명을 듣지 않고 몸을 먼저 미셨을 경우에는 핸드 퍼스트가 안 된 상태에서 내 가슴을 밀어버리면 채 헤드는 늦게 따라와요. 그러면 채가 덮여 올라가는 모양이 나오죠. 그럼 백스윙이 또 크로스오버라고 하죠. 이 크로스오버가 나오고, 또 그거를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손목을 쓰고, 손목을 쓰면 손등이 많이 힌지를 많이 쓰면서 채가 많이 눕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어드레스 셋업이 일단 가장 중요해요. 그립도 중요하고, 그립을 잡은 상태, 잡은 상태에서 무조건 핸드 퍼스트는 저는 꼭 시킵니다. 핸드 퍼스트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제가 쓰는 이 몸의 근육들을 조금 못 느끼실 수밖에 없어요. 제 스윙을 좀 많이 따라하고 싶다, 뭐 좋은 스윙은 아니지만 <laughs> 따라하고 싶다, 좀 간결하게 그냥 몸으로 좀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 퍼스트를 좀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핸드 퍼스트 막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때 말씀드렸던 채 헤드를 놓았을 때 리딩 엣지가 살짝 닿아있는, 그리고 손이 살짝 낮아져 있는 이 포지션만 잡아주셔도 핸드 퍼스트는 자연스럽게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내 가슴을 밀어준다. 이게 그냥 테이크백의 가장 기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퍼터랑 좀 비슷하죠. 퍼터는 물론 핸드 퍼스트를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핸드 퍼스트를 한 상태에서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퍼터잖아요. 아이언 드라이버도 다 마찬가지다. 잡았을 때 내 가슴이 먼저 움직여주는, 음, 이 움직임이 먼저 와야 전체적으로 헤드가 먼저 빠져나가고 자연스러운 백스윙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옆모습을 보면, 옆모습에서 내가 몸으로만 밀지만 헤드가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헤드가. 여기서 손에 힘을 또 많이 주신 분들은 또 끝에서 이렇게 우측 어깨로 당길 수도 있지만 핸드 퍼스트라는 이 테이크백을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등을 펴고 리딩 엣지 달고 핸드 퍼스트를 했어요. 몸을 가는데 테이크백을 가서 한번 우측 팔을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 보면 내 우측 근육들이 많이 빠져 있느냐, 그걸 좀 체크해 보시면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힘 빼고 손아귀에도 힘을 빼고 그냥 내 가슴으로만 밀어준다. 여기서 우측 어깨 툭 떨어뜨려 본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에요. 우측 팔로 이렇게 당기시면 백스윙이 덮여 올라가요. 여기서 힘을 빼야 전체적으로 회전을 하는 이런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테이크백을 많이 연습해 주세요. 힘 뺀 상태 밀고, 힘 뺀 상태에서 밀고. 이게 전체적인 풀스윙을 했을 때 손아귀에도 힘을 빼고 그냥 내 가슴으로만 밀어준다. 여기서 우측 어깨 툭 떨어뜨려 본다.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에요. 우측 팔로 이렇게 당기시면 백스윙이 덮여 올라가요. 여기서 힘을 빼야 전체적으로 회전을 하는 이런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테이크백을 많이 연습해 주세요. 힘 뺀 상태 밀고, 힘 뺀 상태에서 밀고. 이게 전체적인 풀스윙을 했을 때 이런 움직임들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알려드린 그립 연습, 그립 잡는 연습과 오늘 알려드린 이 테이크백 연습을 좀 해주신다면 기본적으로 좀 편한 스윙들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도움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찍었으니까 한번 연습 많이 해보세요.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시면 또 댓글이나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질문 많이 해주시고 그거를 토대로 또 새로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땅프로였습니다.